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아모스서 칠 장을 함께 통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의 메시지, 그리고 선지자 아모스의 담대한 순종을 묵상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아모스 칠 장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돋기 시작할 때에 그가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이것은 이루지 아니하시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을 불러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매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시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서시고 손에 다림줄을 가졌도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그 줄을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칼을 가지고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베델의 제사장 아마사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가 하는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오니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너 선지자야 도망하여 유다 땅으로 가서 거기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서나 예언하고 베델에서는 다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 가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모스 칠 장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그 심판 앞에서 중보하는 선지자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는 아모스의 용기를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모스 팔 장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평안한 하루 되시길 소원합니다.